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남성 올인원 화장품을 추천하는 BRTC 파워옴므 올인원 솔루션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스킨, 로션, 에센스가 하나에 담겨 수분과 진정, 피지를 케어하는 동시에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균형을 잡아 남자 피부결을 세워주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한결같은 고객 만족도로 네이버 뷰티윈도 3관왕을 수상했고 스토어팜 재구매율 1위인 제품으로 고객 만족도가 검증되었어요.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해 100% 무자극 판정을 받았고 피부 자극 수치 0.00%고 독일 더마테스트사 저자극 excellent 등급이고 믿을 수 있는 임상을 완료했어요. 또 남자 피부에 딱 맞춘 BRTC만의 식물성 성분들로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해요. 피부결을 케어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퍼먼톡스 콤플렉스와 모공과 피지를 케어하는 탄닌포어 콤플렉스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는 블룹디토 콤플렉스, 이렇게 피부결 케어 자연유래 성분이 들어있어요. 산뜻하고 가벼운 플루이드 젤 타입으로 남자 피부의 결을 세울 수 있어요. 그럼 남편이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BRTC 파워옴므 올인원 솔루션은 스킨, 로션, 에센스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해 남자 피부의 결을 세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귀차니즘부터 남자 피부 고민까지 완벽 해결하는 제품으로 스킨, 로션, 3in 1 효과가 있어요. 외부 환경과 잦은 면도 등으로 메마르고 거칠어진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가꿔주는 BRTC만의 올인원 솔루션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은 본품 적당량을 취하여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바른 뒤 가볍게 두드리며 흡수시켜주면 돼요. 번들거림이나 끈적함 없이 빠르고 산뜻하게 흡수되는 플루이드 젤 타입으로 한결 편한 사용감을 자랑해요. 피지 분비, 넓어진 모공, 거칠고 푸석한 남성의 피부를 위한 BRTC의 특허 성분 3가지와 펩타이드 성분이 포함된 솔루션 제품으로 집중적인 모공 수렴과 수분 및 영양 공급을 통해 피부 본연의 리듬과 균형을 되찾아주어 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피부로 가꾸어줘요. 남자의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꾸준히 사용하면 좋아요. 남자 피부도 소중하니까 간편한 남성 올인원 케어 제품으로 관리하세요.
제가 이걸 써봤는데 올인원이라 바쁜 아침에 한 번만 딱 바르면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안녕.